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김정옥 엘빙 건강TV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. 당근이 얼마나 좋길래 김정옥 강사가 매일같이 먹고 있을까요? 여러분, 당근이 정말 좋습니다. 정말 싸게 최고의 보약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잠시 양파하고 같이 하는 거 1분 팁을 잠시 정보를 드립니다. 양파가 망으로 사서 많을 때는 저렇게 썰어서 사과하고 같이 하는데 저기다가 마늘을 한 10개 정도 구워서 전자레인지에 한 2분, 2, 3분 돌려가지고 해도 되고요. 양파하고 찜기에다가 쪄서 해도 돼요. 살짝 쪄야 돼요. 그래야 좀 매운맛이 덜 하거든요. 저렇게 해갖고 저는 저기 지금 생수로 해도 되는데 비트 찐물이 있어서 저거를 넣고 갈았습니다. 저렇게 해서 사과하고 같이 넣어서 갈아서 드시면 독소도 배출되고 또 혈당도 정상으로 되는데 도움을 많이 주고요. 고혈압에도 좋고요. 건강에 너무너무 좋은 보약이에요. 그래서 꼭 당근만 해서 드시는 게 아니고 이런 것도 해서 드시면 좋습니다. 저렇게 마늘을 구웠어요. 쪄서 해도 되고 구워서 해도 되고 전자레인지에다가 잠깐 구워서 매운맛이 있으니까 오래 구우면 더 좋아요. 흑마늘 넣으면 더 좋겠죠. 근데 흑마늘은 맛있으니까 저렇게 넣어서 갈 필요 없고 그냥 먹어야죠. 저는 흑마늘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렇게 매일 몇 개씩 먹는데요. 저렇게 해서 드시면 좋고, 이번에는 당근, 비트, 사과, 토마토가 있으면 토마토도 있을 때는 같이 한 개 넣어서 해도 좋아요. 해독 주스고 정말 모르신 분들이 없죠. ABC 주스라고 하는데 이거 참 쉬워요. 맘만 먹으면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요즘에도 저렇게 찌지 않고 그냥 갈아서 드신 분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. 꼭 가능하면 꼭 쪄서 드세요. 찜기에다가. 전자레인지에다 하지 말고 찜기에다 저렇게 쪄가지고 이렇게, 사과는 찌면 안 되죠. 저렇게 갖고 하고, 만약에 토마토도 넣을 때도 쪄서 하시면 더 좋아요. 같이 찐 김에 같이 찌세요. 생으로 하지 말고, 그래야 영양 효과가 극대화됩니다. 저렇게 해서 물을 좀 넉넉하게 해서 후루룩 마시게 해도 되지만 저는 되게 해서 저렇게 올리브유를 꼭 넣어서 드셔요.
그래야 그 좋은 영양 흡수가 200% 다 잘 됩니다. 너무너무 맛도 좋아요. 그런데 하나 빠진 게 있어요. 뭘까요? 소금을 꼭 넣어야 돼요. 소금 한 티스푼 꼭 넣어서 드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당도도 더 높아지고 설탕은 절대 넣지 마시고요. 그래서 건강 주스로 드시기 바랍니다. 가족들 한 컵씩 드시면 정말 보약 중에 보약이에요. 녹용 저런 거 필요 없어요. 저는 녹용 생전 안 사 먹습니다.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제가 이제 직접 가서 농장에 가서 봤을 때 한번 이제 그럴 때는 해먹지만 한의원에서는 안 지어 먹어요. 이번에 이거 최고 특급 보약 무엇이든지 물어보세요. 며칠 전에 수요일 날 방송 나갔죠? 여기 지금 제가 캡처해서 올린 거예요. 방송에 나온 건데 이렇게 당근을 말려서 하는데 생으로 쪄서, 아니 생으로 말려도 달짝지근해요. 그렇지만 저렇게 쪄가지고 말려서 드시면 당도가 훨씬 높아지고 영양 효과가 또 극대화돼요. 그래서 꼭 이렇게 드시면 시력이 나도 모르게 좋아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시력이 많이 안 좋아서 공부를 하도 하다 보니까 너무 안 좋아갖고 요즘에 계속 먹는 거예요. 비트도 몸속에 독소를 다 청소하고 자세한 효능은 여기 아래다가 더보기에 넣어놓을 테니까 꼭 참고로 더 보시기 바랍니다. 비트 효능, 당근 효능, 사과 효능, 말도 못하게 최고 좋은 정말 보약입니다. 꼭 보시고 좋아요, 구독, 댓글 남겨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